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 예, 오늘 목요일인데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예, 오늘 국민 가수 하는 날입니다. 국민 가수. <laughs> 예. 아, 저는 뭐 거기 나오는 친구들 노래 너무 잘 불러가지고 아주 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국민 가수 안 보고 계신 분 계시면 오늘부터라도 꼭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예, 국민 가수. 아, 주식 투자를 제가 댓글을 보면 고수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진짜 올해 다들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니까 그냥 아유 그래 삼성전자 한번 사보자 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 많아요. 많은 분들이 있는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아, 뭐 미국 날라간다 어쩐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최고입니까? 전 세계에서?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가 최고 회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에 투자하셨는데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회사이라서 삼성전자를 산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 정도 성과를 내면, 그리고 이 정도 앞으로 반도체 수요가 계속 있고 계속 성장하는 회사에서 삼성전자가 계속 뭐 피씨, 휴대폰, 서버, 뭐 메타버스, 자율주행으로 가는 그 길에서, 그 길목에서 계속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고 배당 받고 뭐 십 년에 뭐 한 다섯 배, 여섯 배 평균 이때까지 온 것처럼 이 정도면 나는 됐다. 그렇게 투자하셔야지. 만약에 삼십 배, 사십 배 미국의 이티에프 레버리지 세 배 이런 거 가셔야 돼요. 근데 무엇을 가시든 간에 장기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장기 투자. 그리고 분산 투자하시고, 걔가 똑같은 이야기 계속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그렇게 투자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그렇게 투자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계속 돈을 넣으시다 폭락하겠죠. 삼성전자도 폭락하는데 다 폭락하죠. 다 폭락한다고 해서 또 떠나고 딴 데 가고, 야 이게 안, 안 오른다, 또 딴 데 가자 갔다가 야 여기는 또 고점이 가지고 또 폭락했다더라, 또 뭐 해가지고 또 딴 데 또 가야 되겠다, 또 짐 싸고 딴 데 가고, 그렇게 실패하잖아요. 그렇게 실패했잖아요, 이때까지. 그렇게 하지 말자고요. 이제 삼성전자 사셨으면 너무 비중이 많으시면 그건 좀 조절하더라도 한번 들고 가보자고요. 삼 년, 오 년 들고 가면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여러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에 눈 돌아가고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 삼성전자 지금 정말 히, 주가가 이렇게 안 가는데 진짜 막 입에서 그죠? 막, 막 이렇게 밤에 뭐 이렇게 또 날아갔는데 새벽장에 저기 그 뭐 코쟁이들, 예, 그 날아갔는데 우리 또 보니까 또 이래. 아, 막 짜증 나잖아요. 그럼 정말 삼성전자가 뭐 문제가 있나? 제가 하나하나 한번 삼성전자에 봐야 될 거는 세 가지밖에, 뭐 세 가지 말고 있습니까? 디램, 파운드리, 스마트폰. 물론 파운드리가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안에서 파운드리도 있고 엘에스아이 사업부도 있는데 엘에스아이 사업부 안에 에이피하고 이미지 센서가 있죠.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지만 지금 이제 삼성전자 뭐 삼 분기에 이렇게 흑자가 많이 난 거는 이제 엘에스아이 사업부하고 파운드리하고 합쳐진 거지만, 자, 디램하고 파운드리하고 스마트폰 한번 보자고요. 하나하나. 자, 먼저 디램 한번 봅시다. 디램. 자, 디램 지금 뭐 이번 사 분기, 지금 사 분기잖아요. 사 분기 많이 중간, 사 분기 중간을 넘었어요. 근데 사 분기에 고정거래 가격이 상당히 선방을 했거든요. 상당히 지금 제가 아는 바에 <laughs> 의하면 지금 내부적, 내부적인 부분이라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기가 좀 그런데, 하여튼 상당히 고정거래 가격이 상당히 선방을 했어요. 아마 사 분기 실적 나올 때 되면 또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내년 일 분기 일월 달에 고정거래 가격도 분명히 확인이 들어갈 겁니다. 아마 알 거예요. 세력들은 이번에 사 분기에 고정거래 가격이 생각보다 선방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가는 거죠. 근데 어 그래도 한 일월 달은 좀 봐야 되겠다 해서 일월 달 보겠죠. 일월 달 보는데도 별거 없어. 안 빠져. 그럼 반등하는 거예요. 급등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물론 내년 삼 분기 돼야, 지금은 피씨 쪽은 디디알 파이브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분기 돼야 이제 출시를 합니다. 디디알 파이브가 지금 디디알 포잖아요. 지금 어 고객사 데이터 센터 쪽하고는 테스트는 하고 있어요. 디디알 파이브 서버양 디디알 파이브, 디디알 파이브는 본격 출시는 내년 이 분기부터인데, 근데 실제, 실질적으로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한 삼 분기는 돼야 돼요. 왜냐면은 삼 분기 돼야 한 십 퍼센트 정도 전체 어, 그 디디알 포, 디디알 파이브 쓰는 거에 어, 디디알 포 같은 경우에 한 구십 퍼센트, 디디알 파이브는 한 십 퍼센트 쓸 거거든요. 이제 서버 쪽에. 그러면 이제 디디알 파이브 내년 실적은 뭐 하반기 돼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리고 참, 이거, 이 메모리 쪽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디디알 파이브를 새로운 공장을 지어서 라인으로 하는 게 아니라 디디알 포 라인을 디디알 파이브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바뀌면 칩 사이즈가 커지, 커지기 때문에 공급량이 그만큼, 갓 칩 사이즈가 커지면 왜 줄죠? 웨이퍼 원파 십이 인치 팹은 그대로잖아요. 원파는 그대로인데 뭡니까? 칩 사이즈가 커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공급량이 줄겠죠. 그런 요인들이, 이런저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내년 일월 달에는 고정거래 가격을 확인하면 늦어도 지금 이제 십일월 달도 중순 넘어가는데 저는 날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상한다는 거지 뭐 꼭 백 퍼센트 맞춘다는 건 아니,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디램 부분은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파운드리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파운드리는 지금 수십 조씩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파운드리 여러분 가동률 백 퍼센트예요. 가동률 백 퍼센트인데 지금 다 이제 수율도 잘 나오고 있고 지금 가동률도 백 퍼센트에다가 지금 하이엔드 지금 이제 수익률이 좋은 쪽으로 지금 실적이 계속 좋아요. 지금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내년 되면 제가 생각할 때 물론 파운드리하고 엘에스아이 사업부 합쳤지만 합, 합친 금액이겠지만 내년에는 저는 영업이익 조 단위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도. 그러면 여러분 파운드리에서 영업이익 조 단위로 나오면 일 년에 사조 아닙니까? 삼성전자 연에 영업이익 안 나올 때는 이십 조씩 나오는데 파운드리에서 사조씩 나오면 삼성전자 웬만하면은 일 년에 정말 안 좋아도 삼십 조, 이제는, 이제는 삼십 조 어, 때가 나오기는 앞으로는 힘들다고 봐요. 아, 삼십 조 미만은. 왜냐하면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그만큼 수요가 많이 늘고 이제 과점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유브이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성전자 그러면은 그만큼 배당금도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러니까 파운드리는, 파운드리는 그렇게 좋고, 뭐 에이피는 여러분 말할 것도 없죠. 내년에. 예, 엑시노스 이천이백 지금 삼성전자 뭐 사 나노로 만들고 이런 상황이니까 그럼 당연히 좋고, 뭐 이미지 센서는 해마다 연 한 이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폰에다가 지금 일억 팔백만 화, 일억 사백만 화소입니까? 예, 들어가지 않습니까? 에스 이십이에. 그럼 뭐 말할 것도 없죠. 거기에다가 지금 화소로 치면은 전 세계 최고 소니를 앞섰기 때문에 중국 쪽도 지금 많이 우리 쪽으로 쓰고 있죠. 아무런 문제 없죠. 자, 스마트폰은 여러분 지금까지는 애플하고 우리가 격차가 벌어지고 중화권이 우리를 쫓아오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적어도 폴더블에 있어서는 애플이 우리를 쫓아오는 상황. 물론 이천이십삼 년쯤 돼야 출시를 한다고 해요. 자기들이 이제 나름 그 어떤 내구성이라든지 그 경쟁력을 갖춰야 되니까. 근데, 근데 그때가 되면 저는 삼성전자는 적어도 폴더블 폰만큼은 애플하고 어느 정도 격차를 두고 이제 달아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격 경쟁력에서 그만큼 우위에 있는 거죠. 물론 애플 폰이 더 비싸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성능은 더 좋은데 가격은 싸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저 스마트폰은 에이피에다가 에이피 성능하고 뭐, 뭐 화소 카메라 쪽에 특히 중국 쪽은 그런 쪽에 이제 중국, 중국 분들은 뭐 에이피가 뭐고 뭐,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카메라 <laughs> 그것만 좋으면 돼요. 너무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폰도 내년에는 어, 지금 일월 달에는 팬 에디션이 나오고요. 에스 이십일, 그 다음에 에스 이십이가 이월 달에 출시가 되거든요. 연달아서 출시가 되면 거기도 이제 초에는 실적이 좋겠지만 또 팔월 달 부분 가면 또 이제 폴더블 나오면서 실적이 좋고 양쪽에서 지금 견인하면서 실적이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메모리면 메모리, 파운드리면 파운드리, 스마트폰이면 스마트폰, 지금 내년으로 넘어갈수록 실적이라든지 여건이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의 이런 흔들림 걱정하지 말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회사를 투자하시든 간에 어떤 걸 투자하시든 간에 여러분, 여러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고 팔 거 아니잖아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먹으려면 십 년 이상 투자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한번 해보시라고요. 제 말은. 삼성전자는 십 년 동안 몇 배 갔는데 다들 삼성전자 안 된대. 삼성전자 같은 거 왜 투자하냐? 삼성전자로 돈 못 번대. 아니, 삼성전자 얼마나 투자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어떤 주식을 사든 간에 이티에프를 사든 뭘 사든 간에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돼요. 지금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폭락 안 할 것 같죠, 여러분? 관성의 법칙 때문에 오르면 끝까지 영원히 오를 것 같지만 또 폭락하고 그렇게 흔들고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너무 좋은 이슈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그냥 지금은 편안하게 buy and holding 하셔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